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은 많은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살았어요. 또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본받아 살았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보기가 되었어요. 우리나라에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본보기가 된 교회가 있어요. 바로 평양 산정현 교회예요. 평양 산정현 교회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를 받던 시대에 믿음을 굳건히 지키며 말씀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며 살았어요. 신사참배를 강요받았을 때 거부하며 신앙을 지켰고 물산 장려운동을 일으키며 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썼지요. 우리 교회도 평양 산정현 교회처럼 믿음을 굳게 지키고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교회가 되어요.